기마 대 기마 장기입니다. 졸 열고 병 열고요. 마 올라가고 면포를 하고 마 올라가고요. 중포를 빠르게 합니다. 상이 올라가고 왕을 내려서 수비를 하고요. 차를 달라고 왔기 때문에 피해줍니다. 살을 올리고 상으로 공격을 하고요. 마 올라갑니다. 왕을 옆으로 해주고 상으로 잡을 때 잡습니다. 이때 마가 올라가서 양포를 걸고요. 포가 넘습니다. 이러면 여길 잡을 수 있으니까 왕이 옆으로 가고요. 상이 올라가서 여길 잡겠다고 합니다. 물론 여기 양득도 있습니다. 여기 양득이 싫었는지 올립니다. 이때 포를 잡고요. 상이 조를 잡으면서 말을 달라고 합니다. 마가 와서 산길을 막았고요. 병을 옆으로 하고 포가 가서 말을 달라고 합니다. 포가 못 잡습니다. 전 마가 지켜주고 있습니다. 마가 피할 때 상으로 말을 잡고요. 붙여줍니다. 차가 올라와서 말을 달라고 하고 조를 달라고 갑니다. 차가 와서 조를 지키고요. 대를 요청합니다. 차가 잡는 순간 장군의 외통수입니다. 옆으로 못 가고 앞에 막을 기물이 없습니다. 상이 와야 되는데 포가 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대를 피하고요. 이때 포를 달라고 합니다. 포가 못 넘습니다. 뒤에 왕이 있어서. 살을 올렸고요. 차로 포를 그냥 잡고 똑같습니다. 차가 차를 잡으면 또 외통수입니다. 왕이 갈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왕을 내렸고 차로 차를 잡고요. 차가 잡고 여기에서 기권이 나옵니다. 마가 지금 위험합니다. 장군을 부르면 바로 잡히니까 마가 가야 되는데 갈 곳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여기 한 곳이고요. 문제는 살을 올리고 포가 넘어오면은 이쪽 라인에 수비가 어렵습니다. 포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졸 두 개도 멀리 떨어져 있어서 결국에는 포장을 막으려면 상하고 마로 막아야 되는데 마가 올라가서 상을 달라 그러면은 이게 이탈하기가 힘듭니다. 지금은 포장이라 아예 이탈을 못하고요. 그러니까 이 상이 이렇게 나와도 잡힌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은 장기가 또 끝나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기권이 나옵니다. 점수도 15점 차이가 나니까 마무리가 됩니다.